네, 안녕하세요. Doctalk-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최지은 원장입니다. 난임에 대한 사연인데요. 자연임신으로 첫째는 출산을 하셨고, 둘째를 2년 정도 준비를 하셨는데 잘 되지 않으셔서 피검사를 받으니 난소기능이 너무 저하되어 있다라고 진단을 받으셨습니다. 현재 34살이신데 47세의 나이로 난소 나이가 나오셨는데, 47세라도 두 번째 출산은 자연임신이 가능한데, 현재 이분께서는 생리를 잘 하고 계시는지도 궁금하기도 하고, 부부관계가 자연스럽게 잘 이루어지는 경우라면 자연임신도 가능하지만, 부부관계 횟수가 저하되고 심리적으로 많이 불안한 상태시라면 시험관 시술을 해보시는 것도 권해드립니다. 보통 시험관 시술을 할 때 첫 번째 관문인 채취 과정에서 과배란제를 주었을 때 그 난소가 반응을 해야 되는데, 난소 기능이 너무 떨어져 있으면 난포가 잘 크지 않고 꿈쩍을 하지 않게 되는 상태가 됩니다. 보통 이런 경우는 난자 채취가 되지 않으니 수정란을 만들 수 없게 되죠. 그래서 이런 기능들을 조금 이끌어 올릴 수 있는 한약 치료라든지 한방 치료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, 그런 거 조금 도움 받으셔서 난소 기능을 끌어올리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. 그리고 47세의 나이의 난소 기능이라면 내막 상태도 그 착상에는 그렇게 건강하지 못한 자궁 내막이 되어 있을 것 같은데, 그런 부분도 이제 두 번째 단계로는 신경을 쓰셔서 자궁 내막을 강화하는 한약이라든지 치료를 통해서 착상까지 쭉 연계될 수 있게끔 치료를 꾸준히 받는 것을 권해드립니다. 시험관 시술 따로, 한방 시술이 따로가 아닌 두 가지 같이 병행을 해서 시너지 효과는 충분히 나기 때문에 각각의 장점을 받아들이셔서 좋은 결과로 이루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걱정하지 마시고 가까운 한의원에 한번 내원하셔서 상담 받아보시도록 권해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